자, 현재 상태에서 어, 이제 남은 게 뭐냐면 이거죠. 쓰다가 말았을 경우에 뜨는. 그쵸? 자, 이 얘기는 잘 보시면, 자, 분명히 틈이 요거밖에 안 돼요. 근데 안 쓰거나 에러 났을 때 빠져나가는 순간 이렇게 늘어납니다. 자, 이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어떤 필요한 내용들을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 안에 들어가는 내용은 사실 뭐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왜냐면 썼는데 잘못됐을 수도 있고 특수 문자를 써가지고 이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데이터 자체는 제이에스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컨트롤 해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하고요. 중요한 건 에러 났을 때 여기 빨간색 테두리와 함께 밑에 무언가 설명해 준다는 거, 요거에 좀 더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xido 썼다. 자, 이렇게 그러고 났을 때 문제가 없으면 사실은 되겠죠. 자, 이런 내용들을 한번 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에서 현재 자, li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있는 모든 li들은 자, 깊이 있는 건 다 필요 없고 li만 일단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개의 li밖에 없기는 하지만 이 li들의 높이 값을 점검을 해보면 높이는 auto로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에이치티엠엘에다가 li 끝나기 바로 직전에 이 자리에다가 감싼 거 말고 밑에다가 설명 하나 써줍니다. P라고. 이 안에 들어갈 내용은 일단 임시로 넣을게요. 여기 썼을 때 에러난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는 내용을 쓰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아이도, 자, 밑에 있는 아이의 경우도 끝나는 경우에 p 태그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이 p 태그에다가 똑같이 에러 중에 일부를 쓰겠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li 안에 div를 한 번 더 감싸준 것도 있죠. 자, 컨트롤하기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럼 div와 p 또 마찬가지 div와 p라고 하는 조건을 걸어서 내용을 확인해 보신다면 이 div는 높이값이 사이즈가 정해진 상태에서 딱히 뭘 할 게 없고 그냥 clear pixel에서 안에 내용물들에 의한 높이가 정해져 있으므로 우리가 원하는 어떠한 형태를 일단 볼 수 있게 됩니다. 뭔가 사이즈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은 경우는 제가 뭔가 사이즈를 제대로 작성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갇혀진 문제일 것 같으니까 그런 거는 한 번 더 점검을 해주시면 되겠죠. 일단 p 태그 사이즈가 매우 작음으로 생긴 문제인 걸 확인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한 내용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가 auto고요. 자, 밑에다가 써야 되는데 요 안에 있는 내용들이 다 관련된 내용들이니까 li의 내용 쭉 끝나서 자, 어디인지 끝에쯤을 찾아야 되겠네요. 자, div 이름이 뭐죠? input wrap. 자, input wrap 찾아서 쓰면 되겠군요. 자, 너무 많으니까 점점 헷갈리는데 컨트롤 F 눌러서 input wrap 검색하시면 바로 뜹니다. 이렇게. 자, input wrap 바로 뒤에 있는 p 태그를 쓸 건데요. 자, 감싸고 있는 그냥 요 ul 안에 li 안에 p라고 그냥 바로 써도 상관없었겠지만 그렇게 하면 나중에 조금 문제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p에다가 클래스를 쓰겠습니다. 사실 문제된다기보다는 컨트롤하기 조금 힘들어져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자, 뭐 데이터 narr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설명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input wrap과 함께 데이터 narr. 자, 그러면 이 자리에 클래스 narr을 쓰고요. 가로값, 높이값은 뭐 auto로 일단 써보고, 자, 폰트 사이즈도 필요하다면 살짝 쓰시고, 뭐 font weight도 필요하다면 normal 사백, 삼백 편하신 대로 굵기 원하시는 거 입력하시면 되겠죠. 자, 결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데이터 들어간 상태고요. 이 안에서도 글자가 희한하게도 자, 위로 조금 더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아마 유추를 해보건데 line height가 조금 더 네, 뭔가 설정이 되어 있는 게 있네요. 엘아이에서 설정된 게 있어서 생긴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자, 뭐 line height를 좀 더 키운다던가 또는 뭐 마진 top을 이용해서 뭐 한 십 픽셀 정도 키운다던가 뭐 이런 식의 조금 더 컨트롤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line height 마음에 안 들지만 그냥 일단 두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조금 더 들어가 있네요, 글자가. 그쵸? 그러면 조금 더 들어가게 해라 라고 해서 첫 줄만 들여쓰기 하겠습니다. 자, text indent로 마진은 먼저 쓰고요. text indent를 이용해서 자, 약간만 쓰겠습니다. 자, rem 단위로 쓰기 시작하면 그냥 모든 단위들을 다 렘화 시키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결과를 확인해 보시면 들어가는 것도 알 수 있고요. 글자를 조금 더 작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더 낮추시면 되는데 너무 작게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에러가 난 거니까 뭐 글씨 색깔 같은 거는 자, 적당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실제로는 에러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 쓰시는 것보다는 이제 다른 어떤 제스처를 취해줘야 되긴 할 텐데 여기다 그냥 쓸게요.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에러까지 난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추가적인 내용을 작성을 하겠습니다. 일단 얘가 보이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자, display none을 할 거예요. 처음부터 얘를 썼는지 안 썼는지 잘 들을 필요가 없는 게 아예 존재 자체가 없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처음에는. 그렇기 때문에 display none은 아예 없던 것처럼 읽지를 않게, 동작하지 않도록 인지하는 아이가 display none입니다. 그럼 당연히 당연히 보시는 것처럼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다시 보여드려요. 일단 보여요. 보이게 해놨고요. display none 하면 사라져요. 아이고. 자, 사라져요. 자, 그럼 display none을 display block으로 바꿔주시면 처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언제 나타나게 할 거니? 자, 이런 경우에 나타나게 할 겁니다. 해당하는 input wrap, 자, 이 자리에 데이터 안에 있는 데이터가 문제가 됐을 때, input 데이터가 문제가 됐을 때 나타나게 할 거기 때문에 자, 임시에 임의의 class naming을 하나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가 났을 경우니까 그냥 일부러 저는 에러라고 하는 class naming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둘 모두 그냥 일부러 똑같이 썼어요.
자, 에러라고 하는 클래스 네이밍을 쓴 다음에 이거 자체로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죠. 근데 제가 여기다가 기능 부여를 해보겠습니다. 클래스에다가 자, 클래스 에러라는 메시지를 들어가게 되면 뭐한다? 그 바로 뒤에 오는 클래스 데이터 엔에이알알을 보이게 해라. display block을 주어라. 자, 그러면서 여기에다가 컬러를 저는 주도록 할 거예요. 사실은. 자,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겸사 클래스 에러의 경우는 자, 언제? 아까처럼 테두리가 붉은색으로 들어가게끔 input wrap이 사실은 에러죠. input wrap에 border 선 색깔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border color를 자, 여기 에러 글씨와 동일한 색깔로 입력을 했어요. 자, 일단 에러에 대한 이야기는 다 쓴 것 같습니다. 그럼 결과 확인해 보시면 똑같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여기다가 요거, 자, div 요거죠. 여기 에러라고 하는 글자를 지우면 어떻게 될까요? 띡띡띡띡띡띡. 그렇죠? 에러가 안 떴으니까 원래대로 나타나면서 p 태그는 사라지게 되겠죠. 마찬가지 여기도 제대로 내가 썼다라는 전제 조건이 들어가면 에러라고 하는 이 클래스 네이밍을 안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럼 원래대로 돌아오겠죠. 자, 이걸 어떻게 해요? 일단은 글 열심히 써놓은 거 안 쓰는 게 맞아요. 안 써놓은 상태에서 끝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뭐 하느냐? 자바스크립트로 이제 그 다음에 처리하는 거예요. 방금 전처럼 클래스를 내가 다 걸어 놓은 다음에 열심히 뭘 썼어요. 근데 어 제대로 쓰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잘 보세요. 자, 간단하게 테스트 해볼게요. 여기 개발자 모드 창에서 에프 십이 누르는 개발자 창에 보시면 선택한 요소에 스타일 쪽을 보면, 탭 메뉴를 보면 여기 얘는 마우스 올렸을 경우를 의미하는 거고요. 얘는 클래스를 의미하는 거예요. .cls 클래스라는 이름을 내가 추가를 달아보려고 합니다. 자, 클릭해 보시면 현재 있는 class naming은 input wrap과 clearfix, 여기 clearfix input wrap이라고 되어 있죠. 두 개가 있습니다. 추가하겠습니다. 에러라고 하는 이름을 추가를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표시가 뜨죠. 자, 이렇게 엔터 치면 속 들어가요. 에러를 끄겠다. 이렇게 켜겠다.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로 실제로 이렇게 구현을 할 거지만 당장 JS 기능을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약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기능이 되는 거죠. 그럼 에러가 났을 때 해당하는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점검해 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글자를 수정하게끔 더 뭔가를 사용을 하겠죠. 이렇게 처리를 하게 만듭니다. 물론 이제 더 많은 코드들과 복잡한 것들이 존재하긴 하겠습니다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단순하게 이렇게 에러가 났을 때 일일이 바꾸는 게 아니라 무엇을 한다? 해당하는 곳에 class naming을 하나 달아서 달아서 걔 자체가 뭔가 처리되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따라오는 누군가에게 미리 틀은 만들어 놨다가 숨겨놨다가 보이게 만들면서 나머지 처리를 하게끔 하자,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실은 체크박스에 대한 나이와 거의 비슷합니다. 단 체크박스는 말 그대로 체크가 된 상태냐 아니냐, 얘는 class naming을 강제로 넣느냐 빼느냐, 자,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슷한 예로 뭐 에러가 아니라 성공했다면 success, 작, 작성 중이라면 뭐 writing 뭐 이런 식으로, 뭐 수정이라면 수정 중이라는 어떤 표시를 했을 때 처리하는 방법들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점검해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빠졌던 이야기들에 대한 보강이 바로 요, <clears throat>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에서는 P 얘가 되겠죠. 자.